지금 야 감기 걸렸는데 어떻게 그러면. 아, 야 이러고 하고 있는 것도 대단한 거야 게임을 지금. 너 같으면 바로 뻗었어.
저요?
음.
저는 오빠 목소리 마탱이가 갔을 때도 했는데요.
나, 야, 나니까 하는 거지 지금.
그럼 그럼 그럼.
오빠, 저는 목소리가 마탱이가 가고 코로나 소리 들어가면서 했다니까요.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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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맛이 간다.
그치?
그럼 그럼 그럼.
나도 맛이 간다고.
어? 내가, 내가 어, 오빠들한테 코로나 소리를 얼마나 많이 들었는데.
반. 하나 반.
아.
아 뭐야? 포기 먹었어? 내가 잡은 게 아니라? 와 정확히 딱 쐈는데 폭. 딱 맞고 죽길래 죽은 줄 알았는데 포기 죽었어.
제가 뭐.
그러니까 와 씨.
어, 님이 거기 올라가 있어? 깜짝 놀랐네.
그냥 가시지 왜 그냥 왜 보고 가요.
아, 삥.
삥 먹었다.
우리가 삥 먹었대요.
왼쪽, 왼쪽, 왼쪽.
엄마 꼬셔줄게 내가.
아, 진짜 떡붕이요.
야, 나 이거 봤는데 누군가 여기 개구?
어이씨.
순대형인가?
어?
개구 누가 있더라고요 개구에.
들어왔어.
개구나 아닌데?
개구 들어왔어.
잡았어.
잡았어?
다 잡았어. 나 라스트.
와, 내가 그렇게 쏘고 내려가는데 안 죽네.
어, 차 소리?
차 어디 있어요?
<laughs>
끝났다고 여기.
야, 닉이 뭐였지? 닉이 모르겠어.
이유이.
네?
이유인가?
어디야 이 새끼.
술 한잔 했다. <laughs> 술 한잔 하셨네.
아이고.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이제 톡을 그래. 사람 별로 없으니까. 안 된다. 왜, 왜, 뭐 민폐지지?
술 먹었지?
상관없다 그래.
민폐 맞아요.
뭐야, 뭐야. 뭐 맞은 거야?
하지마! 아야, 진짜.
나이스, 지우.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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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형, 하나 더, 형, 하나 더. 형, 하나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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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얘 개피. 좀 맞췄어.
너무 안 맞는다.
편하게 하지. 편하게 하라 그래.
편하게 멍 때리는데?
<laughs> 아, 아 채팅하러 왔나봐.
<laughs> 채팅하러 왔어.
채팅만 하고 있어, 울베에서.
<laughs> 외로운데.
나도 그냥 막 컨셉 저걸로 바꿨나 본데.
미션 실패.
컨셉이야, 컨셉.
아, 뭐라 써야 돼?
아이씨, 잘.
아, 미치겠네, 나. 아, 왜 이렇게 웃기지?
개구 올라왔다, 개구. 다 안 맞아. 컷. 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와, 개구 올라온 거랑,
도와줘.
와, 베리민 와.
아, 나 개구 올라온 거랑 죽인 줄 알았어.
오, 살았다. 오. 박차이가 날 살렸어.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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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삥.
B, B.
아.
와,
승리하였습니다.
<laughs>
와, 오늘 누나도 계속 죽네.
이제 자자.
고맙다.
갈까?
영원히 잘해.
삥,
아, 순대 형님도 양념일 텐데.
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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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삥.
얼추 양념이야.
그죠? 얼추.
응.
왜 안 들어가지?
아, 삐, 진짜로.
해피! 아, 왜 안 죽어?
아,
어이! 와, 적배. 나이스. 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아니, 나 혼자 떨어져 힘이 안 나네.
어, 형들도 계속 떠들고 있어. 다만 너무 힘들어. 뭐, 어. 뭐야, 뭐야, 뭐야.
온다. 뒤치고 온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laughs> 저기요.
왜?
아, 도망갈 줄 알았더니 그냥 보내.
안 가지, 나는 그냥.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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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방 뒤치기, B방 뒤치기.
알단데.
하나 더, 하나 더, 들어온다. 양념 살짝. 그래.
응.
잘한다, 여기.
어디야?
아,
다음 몰라, 나도.
우리 국격이야? 어.
근데 지금 따라하는 거야, 걔?
앞에, 앞에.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니, 따라한 거예요?
이제 걔가 나가니까 뚜레가 한다. <laughs>
아, 역시 따라쟁이. 둘째요.
아, 모기 새끼가 자꾸.
들어가, 들어가.
아, 삥 먹었어!
이, 그까짓 거 무서워하지 마, 들어가.
모기, 아.
삥, 삥!
A다, A.
지하 싸운다.
아.
어, 더블 킬.
안 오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니야.
기다렸죠?
아니,
그런 거 하지 마.
야피야, 보여.
네.
총이 보였어, 빨간 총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니, 거기 썼어요.